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어, 십일월 이십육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팔십오 장, 찬송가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는 요한일서의 말씀을 계속하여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일서를 기록한 이 목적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들어야 합니다. 요한이 이 편지를 쓰고 있을 당시 상황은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하나님이 사람을 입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부인하는 그런 이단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하여 성육신을 부인하는 이 이단들로 말미암아 교회들이 굉장히 큰 어려움과 또 혼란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이 요한이 이 편지를 쓰지 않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이 오 장의 말씀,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짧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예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라고 번역되어진 헬라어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예수님의 직분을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분은 메시아다라고 하는 뜻을 가리킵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어, 부르고 있는 왕, 선지자, 메시아라고 하는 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평생토록 기다려왔습니다. 구약에서 이 왕, 선지자, 기름 부은 자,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뜻은 이들에게 참된 왕 및 선지자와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자신들의 구원자가 자신들에게, 이 유대인들에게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왕이라고 하는 것은 공평과 정의로 이 온 세상을 다스릴, 백성들을 통치할 그러한 왕을 기다렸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선지자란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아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르게 전하는 사람, 그리고 제사장은 모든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가지고 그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갈 그분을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아란 이 세 가지 이 모든 조건을 다 완벽하게 갖춘 자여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곳에 나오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신 나사렛 출신의 그분이 바로 진정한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께서 내 인생과 내 삶을 온전히 다스릴 왕이시며 또 그분이 진리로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할 선지자로 오셨고 또 우리를 모든 죄와 고통의 문제에서 해결하실 제사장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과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어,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 절의 말씀에는 바로 주님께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메시아이심을 믿는 자가 이 세상을 이긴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다라고 하는 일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아멘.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가 그리스도이다라고 하는 이 문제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늘 가르치셨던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 초대교회에서 선포된 말씀의 핵심 내용일 뿐만 아니라 우리 기독교의 모든 메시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말씀에도 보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였던 그 제자들의 삶과 그들의 사명이 무엇이었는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그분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증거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에 그토록 중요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요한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도 요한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거짓이 아니라 진실입니다. 그것은 진리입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언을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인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증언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언제 하나님이 예수에 대해서, 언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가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임을 증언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시기 전인 구약시대 때부터 이미 선지자인 이사야와 또 미가를 통해서 또 시편의 많은 곳들을 통하여서 자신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올 것이고 우리 죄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임을 이미 예언하셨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신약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서 가장 많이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것은 말씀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무슨 말입니까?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완전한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외에도 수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성육신하신 예언과 그리고 그 예언뿐만 아니라 그 성취에 대한 이야기들의 많은 증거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누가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곧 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세상의 수많은 방법으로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많은 방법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력하고 가장 확실한 증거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하나님께서 직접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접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을 어떻게 보여주셨습니까? 수많은 기적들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셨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을 우리의 죄를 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면서 자신이 누구임을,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왕이시며 선지자이시며 제사장이심을 예수 그리스도가 몸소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셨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구의 말을 가장 신뢰하십니까? 누군가와 사업을 진행해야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또 부동산 중개업자라든지 또는 새로운 집 주인과 계약을 하곤 합니다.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집 주인에게 또 속임을 당하기도 하고 또 어, 돈을 주고 믿고 맡기는 부동산 중개업자에게도 때로는 속기도 하는 것이 세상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 간에도 때로는 믿지 못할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고 내가 평생을 함께해왔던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을 함께해왔던 그런 아주 친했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때로는 믿지 못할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땅 가운데 먼지 털어서 먼지 나오지 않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는 어떠한 사람과도 비교할 수 없는 증언을 오늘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증언은 누구의 증언이었습니까? 거룩하고 순결하고 신실하시고 또 누구보다 믿을 만한 증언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십니까? 바로 이 세상을 지으신, 이 세상을 창조하신, 우리를 지으신 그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 스스로 우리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상의 증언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언을 들었습니다. 어떤 증언입니까? 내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올 것이고, 내가 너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을 것이고 부활할 것이고 나는 다시 이 땅 가운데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증언을 오늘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증언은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을 만났을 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이 신앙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 곧 와 당신이 왕이시며 당신이 제사장이시고 당신이 선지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다른 사람들의 고백이 아니라 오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또 기도하며 이 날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서 이천이십이 년의 한 해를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딱 칠 일 남았습니다. 주님, 마지막 남은 이 일주일을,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신앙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하며 시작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이제 우리가 기도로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또 일월에 부흥회를 시작하게 되어지는데, 하나님, 그 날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 안에 기도가 회복되어질 수 있게 하시고 기도가 깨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준비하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아버지 은혜 가운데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은혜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이 남은 칠 일의 이 시간들이, 이 일주일의 시간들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도 요한이 끊임없이 이 땅 가운데에서 외쳤던 이단을 조심하라고 이야기하였던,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진리 안에 살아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었던 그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성육신의 귀한 사건을 늘 기억하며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인생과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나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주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하시고 온전한 왕이시며 온전한 선지자이시고 온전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메시아를 온전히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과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것을 증언하셨던 분이 세상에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왕 되신 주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다른 이의 증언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왕 되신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으며 이 땅을 살아가는 당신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질 수 있도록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 해의 마지막을, 이 한 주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었던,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주 없이 아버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이 한 해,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이 한 해를 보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남아있는 이 일주일의 시간 동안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이 일주일의 시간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을 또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소망합니다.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아버지 앞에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만을 온전히 붙들고 붙잡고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면서 기도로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귀한 표어와 같이 기도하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소망합니다. 기도로 기도를 준비하며 이 부흥회를 준비하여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으실 그 은혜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도를 깨워주셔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그 은혜가 가득한 인생과 삶으로 다시 한번 세워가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여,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기도를 준비케 하실 때 이미 부흥회가 시작되기 전부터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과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날도 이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로 주님 기도로 나아가는 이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